아주 대우건설 잘하고 있네요.
뭔가 대우건설인에 대한 이런 애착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
예, 과거에 저는 조금 그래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어머니요, 선배님이셨군요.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일까요? 오늘은 바로 4월 5일 식목일이잖아요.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식목일 기념해서 나무들 좀 보려고 안산 자락길 산책로를 돌아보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돌아볼 코스예요. 여기 7km밖에 안 된다고요. 안산 자락길 가보자고. 바로 이쪽으로 고고대우. 이 나무들 진짜 나무랄 데 없다, 그치요? 맑고 상쾌한 공기. 저기요, 공기청정기 좀 꺼주시겠어요? <laughs> 어? 아니 이게 뭐야? 이렇게 아름다운 공간에 누가 쓰레기를 버려놨어. 내가 처리할 거야.
어? 대우 과장님!
아이 깜짝이야. 솔피디님, 왜 여기 계세요?
그럼 여기서 뭐 하세요?
아니 저는 식목일 기념해서 나무 보러 왔죠.
저도 식목일 기념해서 나무 보러 왔죠. 날씨도 너무 좋잖아요.
아니 솔피디님, 누가 여기 쓰레기를 버렸길래요. 제가 주워서 ESG 챌린지 하고 있었어요.
맞다. 저 아직 참여 안 했는데.
네? 아직도 안 하셨어요? 여러분, 아직 참여 안 하신 분들이 계시나요? 쓰레기 줍기, 텀블러 사용하기, 무라벨 생수 등 쉽게 환경을 생각해서 할 수 있는 일이 굉장히 많다고요. 다들 이벤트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만간부후.
많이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과장님이랑 같이 저도 참여하면 되겠네요.
플로깅도 하고요, 챌린지도 하고요. 잠깐만, 저랑 내기도 하실래요?
무슨 얘기요? 그럼 벌칙으로 엉덩이로 이름 쓰기 어때요?
솔피디님, 긴장하셔야 될 거예요.
네.
저 요즘 스쿼트 엄청 하거든요. 챌린지 잘하고 있는 거죠, 우리?
그니까요. 근데 많이 모았나?
아유, 얼마 없었어요.
어? 과장님 푸르지오예요.
이야, 서대문 푸르지오 센트럴파크네요.
너무 멋있다.
여기 서대문 푸르지오가 숲세권의 대명사인걸요.
어쩐지 여기 외관이 완전 초록초록하니 너무 숲이랑 잘 어울리더라.
맞아요. 게다가 여기가요, 녹색 건축물 인증을 받은 친환경 주거단지라는 거. 솔피디님 모르셨죠?
오, 역시 대우건설.
산에다가 쓰레기를 버리시면 안 됩니다. 아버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저는 대우건설의 정대우 과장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여기 안산에서 추천해줄 만한 명소가 있을까요?
메타세쿼이아 길 그쪽도 좋고요. 그 서대문 구청 뒤쪽에 거기 또 그 벚꽃 잘 피는 그 공원이 있어요. 예.
아, 좋습니다. 아버님, 저희가요, 식목일을 기념해서 OX 퀴즈를 준비했는데 퀴즈 어떻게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아, 이거 한번 해볼게요.
아, 좋습니다.
쉬운 걸로. 예, 쉬운 걸로.
네, 쉬운 걸로 부탁드려요.
예.
대우건설은 탄소 배출권 발급 및 판매로 126억 원의 수익을 거둔 적이 있다. OX로 대답해 주시면 됩니다.
있다.
있다! 정답입니다. 축하드려요.
뭐, 당연한 거래. 그걸 있으니까 질문하셨겠죠.
맞습니다.
<laughs>
맞네요.
아, 역시 우리 아버님에게는 정말 쉬운 난이도였던 것 같은데요.
예, 아주 대우건설 잘하고 있네요.
뭔가 대우건설인에 대한 이런 애착이 있으신 것 같은데요.
예, 과거에 저는 조금 맺었던 적이 있습니다.
어머니요, 선배님이셨군요. 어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어머님, 혹시 안산에는 자주 오시는 편인가요?
네. 강아지 산책을 위해서라도 그냥 의무감으로 오려고 애쓰고 있어요. 매일.
그러면요, 안산에 숨겨진 핫스팟, 명소 어떤 게 있을까요?
네네. 일산에서 27년 살았는데 호수공원도 좋은데 저는 이 안산이 너무 아기자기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건강도 좋고 아주 뭐 일석 몇 조가 될 것 같아요.
너무 좋네요. 거의 지금 안산 홍보대사로 임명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요.
네.
식목일을 기념해서 OX 퀴즈를 가지고 왔는데 혹시 도전해 보시겠습니까?
네네.
아, 좋습니다.
여기 앉아 계신 우리 과장님, 정대우 과장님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
과연 정대우 과장님을 넷플릭스에서 볼 수 있다, 없다?
네, 있다.
있다.
네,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정말요?
네네. 뭔가 뭐 의미를 많이 담고 계시는 것 같으니까 지금은 아니더라도 앞으로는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어머나 세상에!
아닌가?
이거는 사실 정답의 여부와 상관없이요, 선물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10개 주세요, 10개. 10개.
하지만 어머님의 마음씨가 너무너무 예쁘셔가지고 제가 상품을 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여기요.
아,
네, 동료 솔피디님
아, 네.
힘드시지요? 아, 솔피디님, 우리 이제 슬슬 내기 결과를 한번 확인해봐야지 않겠어요?
네. 아, 그래야죠, 그래야죠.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너 분명 많이 걸었는데 과장님 이렇게 해서 100번 한 거죠?
솔피디님, 우리 아까 벌칙으로 뭐 하기로 했었죠?
오늘은 비록 졌지만 다음엔 꼭 대우 과장님께 엉덩이로 이름 쓰기를 시킬 거예요.
아우, 솔피디님, 제 엉덩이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다고요.
그래도 오늘 날씨도 좋고 플로깅도 하고, 근데 좀 배가 고프네요.
솔피디님, 배고프시죠?
네.
여기 가는 길에 연희맛길 있다 했거든요. 제가 거기 완전 잘 알아.
연희맛길이요?
얼른 저만 따라오세요.
아, 빨리 가요. 너무 힘드네요.
힘들어하지 마세요. 여기가 바로 연희맛길 입구예요.
네. 저희 뭐 먹어요? 빨리 정해주세요.
우리 오늘 운동도 하고요, 나무도 심고요, 쓰레기도 줍고요, 많이 했으니까요.
오케이, 단백질 보충 삼계탕이 좋겠다.
삼계탕!
응.
아, 빨리 가요.
잠깐, 잠깐, 잠깐.
아, 왜요?
우리 그래도 구독자분들한테 인사는 하고 가야지 않겠어요?
아, 맞다.
여러분도 밥 꼭 챙겨 드시고요.
네.
오늘 초록초록한 거 많이 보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혹시 우리 강아지 이름은 어떻게 돼요?
네, 해피예요. 부를 때도 해피, 또 듣는 사람도 해피하시라고.
어머나! 해피하지, 덕이 오늘 나 정말 해피하다.